아, 양파지 참. 혓바닥 날라갈 수 있게 조심. 오케이. 한 번 더 먹을 수 있겠다, 소스.
응, 나도 됐다, 됐다.
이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은데?
응, 어,
그렇지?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위에 깨를 갈아서 엄청 넣어야 돼.
응.
이렇게 망향국수 가면 3만 원이면 다 먹을 텐데. 고춧가루 먼저. 근데 요새 좋다. 이런 레시피가 다 있으니까. 식초. 와, 뚜껑들은 4개. 엄마가 담아준 매실 드디어 안 쓰고 있다가 빛을 보는 거. 요새 이거 근데 슈퍼에 다 팔더라.
아, 매실? 음,
옛날에는 어른들이 막 담아주고 플라스틱에 막 넣어가지고 <laughs> 담아주고 이랬잖아.
음.
뭐 약이라 하면서 배 아프면 먹으면 낫는다 하면서. 액젓 3개. 간장은 1개만. 간장 맞지? 왜 매실이랑 색깔이 똑같냐? 마늘.
이게 유튜브에 나온 거지. 음.
유튜브에 레시피 대충 찾아보고 제일 괜찮은 느낌? 내가 응용하기는 나는 조금 머리가 나빠. <laughs> 그 다음에 고추장 하루 종일 넣어야겠네. 이걸로 하면 4개, 2개, 4개. 그게 국물이 흥건하잖아.
아, 그렇지.
망향 국물.
어.
그냥 우리가 집에서 먹는 그거 아니잖아. 이거 한 개, 이거 340ml만.
맞다, 맞다. 아니다.
더 넣어야 되네. 한 개 더 갖고 와. 갈아 만든 배. 이거 조그만 거였구나. 이게 다 넣을게요. 이게 230이니까 얼마나 넣어야?
한 절반쯤 넣으면 되겠네. 대충.
확실하나?
음.
참기름. 내가 죽을 때까지 이 뚜껑들하고 씨름을 해야 돼. 뚜껑을 맨날 잘못 열겠어, 나는. 두 개. 고추 넣고 싶은데 참는다.
오, 냄새 좋다.
참기름. 이 참기름 좋더라, 냄새.
참기름 괜찮다.
중국산이긴 한데 요새 국산 너무 비싸서 차라리 중국산 사서 듬뿍 듬뿍 안 속고 그냥 어차피 근데 국산도 많이 속을 수도 있고 또 그냥 듬뿍듬뿍 먹는 게 맛있잖아.
음. 안 속는 게 낫다, 안 속는 게. 음.
됐어. 그럼 이건 요렇게 해서 놔두고. 난 근데 내가 하는 대로 해야 편해.
그래.
야, 나도 그래도 양파 정도는 내가 언제나 항상 썰었어. 다지기 놔두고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거 하나 쓰는데 뭐 다지. 볶음밥 좀 늘어 많으면 몰라도.
그러니까 맨날 근데 그래.
음.
모든 기구들이.
다지기 설거지하는 게 더 힘들다.
냄비에 바로 가겠어. 괜히 그릇 빼리면 귀찮으니까.
안 작을라나?
안 작아?
응.
저 돈가스 소스 부어봐. 이만큼 먹겠나? 돈가스 얼마?
손, 손, 손.
짜라란. 괜찮아요.
맨날 다치니까.
버터 60g. 여러분 새 것도 샀다. <laughs> 봐야, 봐봐. 오케이. 한 번만. 예쁘지? 예쁘지? 설탕 한 숟가락.
버터 녹게 놔둬, 그냥.
네가 아까 저으라 했잖아.
응?
네가 저으라 했잖아.
내가 뭐라 했나?
어, 저으라고 했는데. 버터를 조금 더 통화막을 낼 거야. 유튜브에 보니까 이 팬이 구리인데 엄청 싸잖아.
몰라.
구리팬 100만 넘어가잖아. 60, 80, 뭐 100.
모르는 사람 모른다.
근데 이게 구리팬 기분을 내고 싶은 사람한테 가성비에.
아,
근데 이거 나쁜 건 아니야. 스칸팬에서 나오는 거라서.
음,
그냥 예쁜 감성으로. 근데 이것도 구리인 것 같아. copper 하는 게 구리. 여기 구리라고 적혀 있거든.
음,
구리랑 스텐이랑 약간 섞여 있는? 구리팬이 엄청 비싸.
음,
관리도 어렵고. 근데 이거는 뭐 그런 건 없네. 아, 빵 먹고 싶다. 화이트리에 식빵 사러 가야겠다.
음.
류수영 나한테 또 뻥 쳤네. 이거
<laughs>
<laughs> 금방 한 달 해놓고.
불이 너무 약해서 그런가 보지, 네가.
아니야, 뻥 쳤어.
이번 거는 제목 달 때 초간다이라고 적지를 못하겠다.
<laughs> 근데 맛있겠다.
<laughs>
우리 맨날 망향 가면 이렇게 시켜 먹잖아.
아, 만약 돈가스 맛있어.
이제 갈색인 것 같은데? 갈색일까요?
많이 돼.
밀가루 4개, 1개, 2개, 3개. 돈가스 소스 샀어. 돈가스 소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근데 이거 사 먹는 게 낫겠다. 이거 소스 반틈 썼네. <laughs>
절대로 저렴한 이게 아니다, 이게.
케찹, 저칼로리 케찹. 마음의 안정. 이거 먹으면 그래. <laughs> 아, 뭔가 살이 덜 찌겠구나.
저 칼로리 적히는 순간 맛없어진다.
아, 여보, 조용히 하세요. 되게 시끄러우시네요. 오케이, 5개. 반틈 넣으라 했어. 돈가스에 반틈.
2대1.
와, 이거 나 이제 안 해. 이거 오늘 마지막이야. 이거 팔걸걸? 그거 왕돈가스 소스 그런 거 이런 맛일걸? 내가 찾아볼게.
남산 돈가스 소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맛이야.
응.
그냥 그거 사는 게 나아.
응.
그거 한 통에 그거.
그래도 이게 더 맛있겠지. 류수영 씨가 그 생각 안 하고 했겠나?
근데 눌어붙는다. 물 조금만 해야겠다.
어, 해라. 어.
물 조금만 일단. 내 같은 초보는 이게 어렵네.
물을 잘 개야 될 거다, 아마. 생각보다 물 잘 안 섞인다. 기름에.
바톤 터치 할까?
응?
근데 나 유튜브 잘 안 해봐서 하는데 버터 이런 노래 조금만 부르면 저작권 걸리나?
<laughs> 네가 콧노래 부른다고 저작권 걸리겠나?
아무도 버터인지 몰라.
<laughs>
왜?
웃겨서 네 콧노래가 저작권 걸릴 정도인가? <laughs>
왜? 야, 내가 씨 거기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혹시 하나 유튜브 찍다가 아이돌로 데뷔할지.
물 더 넣어?
SES가 나이가 몇 살쯤 됐지? 핑클, 아, 이효리가 몇 살이지? 마흔 몇 살 아니야?
여기 한 46좀 할 것 같아. 여섯, 여섯, 일곱 안 됐나?
멋있네.
여섯. SS 97년 12월 데뷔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그런가?
응, 97년 데뷔 거라. 97년 12월 달로 데뷔한 거라고.
돈가스 2개 튀길 건데 근데 너무 많은 것 같지 않나? 이게
원래 이거는 많이 뿌려 먹는 거잖아. 어, 어, 어.
아, 그런가? 그래도 이걸 다 혼자 먹진 않을 거야.
다 혼자 뭐 경양식 돈가스 위에 소스 흥건하게 이렇게 수북하게 이렇게 얹어 나오잖아.
아, 사고 진짜.
그런 느낌으로 한 거 아닌가?
그런가? 아, 여기 넣고 싶은 게 하나 있다. 후르츠 칵테일.
아니다. 거기는 파프리카 들어가는 거지. 그 피망.
아유, 어릴 때는 후르츠 칵테일이 있었어, 옛날에.
<laughs> 피망하고 양송이 버섯 슬라이스 쳐서 살짝. 아, 소스 된 것 같은데 농도? 더 물 더 안 넣어도 되겠다.
그죠?
아니, 좀 이렇게 좀 더 볶아. 볶아, 볶아.
이거 맛보고 싶은데 뒤어서 혓바닥 날라가고.
어.
<laughs> 나 이렇게 중간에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약간 뭉쳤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양파지 참.
응.
혓바닥 날라갔을 때 조심. 이런,
그 정도 뜨겁지 않다. 어, 맛있다. 음.
내 팔, 우리 가족을 위해 내 팔을 희생하여.
어, 맛있다.
맛있노?
음.
뭐지 이거?
돈가스 소스.
류수영 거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아님? 돈가스 손으로 밀고 빵 계란 묻히는 거 힘들어. 그냥 마켓컬리 이거 맛있어. 마켓컬리 생 등심 돈가스 8개 들어오는데 한 14,000원 그렇게밖에 안 해.
음. 아, 진짜? 어, 싸네. 한 2,000원 넘죠?
요새 컬리 없으면 살 수가 없지. <laughs> 등심 돈가스 이거 딱 사면 얇고 딱 괜찮아.
음.
나 이거 힘든데? 붙을 것 같은데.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된다.
근데 내가 스캡쇼트 펜 써보니까 얘 그냥 얘 하나만 해도 모든 걸 다 아는 것 같아.
그럼 하나만 사지 그랬노?
어? 아니 그러니까 다 써보니까 내가 아는 거지. 하나만 딱 사야 된다면 얘 깊은 뚜껑 있는 얘가 있어.
저 많이 사놓고?
어. 어.
<laughs>
아 그거는 그거고. 그래 다 써봐야 이제 아는 거지. 안 써보면 모르는 거지. 정말 잘 튀겨지고 있는 것 같다. 내가 이거 마켓컬리 돈가스 몇 번 사봤는데 안심도 있고 등심도 있어. 근데 안심은 초보자 튀기 좀 힘들더라. 너무 두꺼워가지고.
음. 그렇지, 그렇지.
탑보고 근데 등심이 편하고 더 낫더라.
음.
이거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 간도 다 딱 됐고 짭조름하니. 마지막 한 바퀴. 야, 괜찮다. 사람 하는 일인데.
그래.
짜잔, 맛있게. 오씨.
세워야지.
야, 안 세워도 된다. 밑에 구멍이잖아. 이렇게.
음.
이렇게 굵게 한다고?
음.
왜?
그 몇 개 안 넣어줘?
맛있겠다. 오이 제각각 써지는 거. 대충 넣어보겠다. 그냥 모자라면 이게 맞나? 에이 몰라. 4분. 보글보글 끓을 때 물을 살짝. 그냥 내가 국수 해보니까 그냥 딱 한 4분. 4분. 그렇게 삶으면 애지간하면 맛있게 되더라.
음.
고딩이가 무슨 벼슬 같다.
너도 그랬다.
난 안 그랬다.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라.
물어보고. 어머니 맨날 태워주고 다 했잖아.
난 정말 착한 아이였어.
쟤는 못됐니? 쟤 착해.
지금 안 못됐지.
응.
어쩔 때는 좀 못되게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재밌게 살면 되지.
응.
됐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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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차피 씻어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부어주는 것만. 이게 또 다치면.
양배추 어제 썰어놓은 게 있어서. 그래도 할 거, 양배추 일건 있어야지. 양배추. 우리 양배추 좋아하니까.
그거 돈가스 소스를 뿌려 먹으면 되겠다. 그지? 케첩 마요네즈 하나?
이거 샀단 말이야, 이거.
아.
Cutie. Baby cutie. 내 손바닥.
드디어 오뚜기 골드 마요네즈를 뿌려 먹는 것인가?
널 위해 조그만 거 내가. 놓을 게 생각보다 많네. 근데 이거 성공할지 모르겠다. 고양이. 이거 다이소에 몇백 원 주고 내가 몇백 원? 1,000원?
1,000원이겠지 뭐.
응, 이거 한번 해본다. 성공할지 모르겠다. 성공하지 못하면 그냥 밥 모양 만든다. 딱 맞을 것 같은데?
그러네.
이거 햇반을 목표로 놨나 보다.
꼬리, 꼬리.
아, 꼬리 하고. 아, 이런 거 처음 해본다 나는.
응, 처음 본다.
우리 딸 유치원 다닐 때도 이런 거 한번. 요새 애들 도시락을 안 싸니까.
그렇지.
그냥 도시락만 싸도 이런 거. 근데 도시락 쌌으면 난 죽었지 싶다.
이쪽 돈가스 쪽으로 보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뭐 해본 아들이나 많이 하는 거지. 오! 오!
오, 오, 깨 뿌려야지, 깨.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야, 더 사자. 다른 모양 있으면. 우와, 우와. 돈가스에 이거 꼭 있어야 돼. Baked bean. 이거 부대찌개랑 돈가스. 우리 어릴 때는 이게 꼭 있었으니까.
손, 손.
괜찮아요. 이런 것도 다 해본 자만이 잘하는 거지.
어디서 더 흐트려 놓노?
아니, 이렇게 할 거야. 아, 좀. 아, 오늘 이거 히트다. 고양이. 근데 이거 한 통 사가지고 이거 언제 다 먹지?
부대찌개 한번 하면 되겠네. 그거 먹으려고.
Oh my god. 그냥 류수영 부대찌개?
되는 것 같은데.
됐나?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오이. 오케이. 보실라?
원래 단무지 들어가지, 단무지.
아, 없어. 우리 남편을 위한 일회용 골드 마요네즈. 일회용 골드 마요네즈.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꼬리 엉망진창이 있다. 이거 봐. 아, 이거 뭐야?
꼬래.
아,
<laughs> 내가 뜯을까?
손이 미끄러워. 자, 마요네즈. 이거 한번 뿌리면 없을 것 같아. 너무 큐티. 내가 내 생각에 이거 캠핑 갈 때 이런 거 사갈 것 같아.
음,
마트에 파는데 너무 귀여워. 그냥 나도 모르게 저절로 사가지고. 옛날에는 다 이렇게 줬어. 안 썼고.
음.
안 와?
근데 그렇게 못생겨 주진 않았지.
됐어. 좀 조용히 좀 해라. 시끄러워서 도저히 요리를 할 수 없다. 원샷에 가야 한번. 약간 놔뒀더니 살짝 굳었다. 괜찮아. 한 번 더 먹을 수 있겠다, 소스.
나도 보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음.
까만 게 뿌려야 될 것 같은데. 됐다. 우리 집에 까만 깨가 없다. 국수면 상추 뜯어서.
그렇게 안 주는데, 많이 안.
그러면 나는 근데 많은 게 좋은데.
한 종밖에 안 준다. 그래, 좋아. 그렇게 해. 네 원하는 대로 해.
그냥 요렇게 좀 데코. 근데 꼭 굳이 똑같이 안 해도 되잖아. 내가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이렇게 하고 오이 이렇게 넣나?
응.
이렇게 넣고.
그렇지. 그 느낌이지.
그렇지?
어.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위에 깨를 갈아서 엄청 넣어야 돼.
음.
이렇게 망향국수 가면 3만 원이면 다 먹을 텐데 이거를
한 말 안 들었잖아.
안 들었나?
<laughs>
우리는 돈가스 따위 가위로 잘라.
아빠 줄게.
야채 좀 먹어라 좀.
아,
원래 망향 가면은 국수 이렇게 나오고 위에 상추 한 장 탁 얹어준단 말이야. 통상추 한 장.
아, 배고파.
빨리 먹어.
많이 먹어.
양념 모자란 말해.
응.
돈가스를 먼저 입에 넣고 비비면 되잖아.
오, 신기하네.
응.
소스 진짜 맛있더라.
이거 소스 뭐야?
만든 거.
만들어 놓는 거. 맛있어?
응,
우리 공주가 맛있다 하면 성공.
소스 맛있지?
응, 응.
보들보들하지?
우와, 시판 소스 같다.
맛있다. 사 먹는 거랑 틀리다. 시판용 그거.
근데 맛 진짜 망향 소스 같다. 맞지?
아니야.
아, 좀 맵긴 하다.
에? 안 맵던데 엄마 아까 간 봤는데. 그러면 돈가스 많이 먹어. 아, 백김치 해야 되는데. 하얀 김치.
거기까지 너무 멀다.
내가 갔다 올게.
그냥 먹자.
맛있다.
오늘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다.
국수는? 소스 아까 그만큼 하니까 두 번 먹겠더라. 양이.
돈까스 더 튀겼어야 되나?
이거 맛있다.
응? 아닌데.
돈까스 더, 아니.
아, 양이 모자란다고?
응.
맛있다고.
아.
오랜만에 우리 공주 입에 맞는 메뉴가
그러니까. 저 까다로운 입맛에 진짜.
망향하고 좀 비슷하나?
먹어봤어요.
가봤잖아.
저희는 잘 먹었잖아. 망향 우리 처음 갔을 때 정말 매웠잖아.
근데 요즘에 매운맛들은 정말 아주 미치도록 맵거나 아니면 약간 옛날 유명한 집들은 좀 약간 순해진 것 같아. 신전 떡볶이 봐봐.
아, 처음 먹었을 때 망향 진짜 너무 매워가지고 다시 안 간다 했는데.
어릴 때는 매운 거 잘 먹어도 고문당하는 것 같더라, 요새는. 목구멍 터질 것 같아.
<laughs> 잔인한데.
귀를 먹다니, 귀를 먹다니.
아, 이거 그래?
그러면 꼬리 없나? 안 보이네.
이게 머리구나. 나 이게 머리인 줄 알았는데.
고양이.
나 비빔국수 맛있는데.
비슷한 맛 난다.
아,
그래.
응.
매워라.
그렇게 똑같이는 못하겠.
야, 똑같이 하면 그 집이 그 대박 나겠니?
근데 가면 그 대리점들은 그걸 받아오는 걸까? 아니면 레시피를 알고 만들까?
받아오지 않을까? 레시피 알려주면 나가서 우리가 언제부터
근데 이 소스가 망향 소스랑 진짜 비슷하다.
따뜻한 밥 먹었다고 니는 식은 밥이라 하노.
미안하다.
아, 매워라. 힘들다.
다 먹어.
못 먹어. 돈가스 먹어.
이거 바로 먹어.
아, 돈까스 더 튀겨.
맛있는데?
돈까스 더 튀겨도 될 뻔했다. 아, 얘가 또 잘 안 먹을 줄 알았어.
내 평균치를 알아야 우리가 뭐 하는데. 난 평균치가 없다.
그러니까. 몇 개 안 했지만 우리 공주는 이게 제일 맛있나? 돈가스 집들은 이런 소스를 많이 만들어 놓고 하루 종일 쓰겠지.
옛날에 우리 집 레스토랑 할 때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 근데 너무 맵다.
뭐 이상한 거 들어가던데. 옛날 소스 할 때 옛날에 소스에다가 소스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모과?
음. 음.
그러니까 모과가 아닌데 그 소스 팔팔 끓일 때 안에 들어가는 과일 같은 게 있었어.
음. 음.
근데 뭔지 모르고 못 모르고 건져서 한 번씩 씹었는데 진짜 맛이 이상했거든. 근데 그게 좀 뭔지는 아직 지금도 몰라.
음.
너무 어릴 때 얘기니까.
음.
근데 그때 뭐지 했겠다. 근데 그 느낌이 꼭 모과 같았어. 모과. 우리 어릴 때는 모과가 집에 이렇게 좀 이렇게 많았잖아.
있었지? 옛날에 택시 타면 택시 안에도 뭐가 있었는데. 아저씨들 택시 뒤에 기억나나?
일반 승용차에도 많이 놓고 다녔어.
맵나?
이 고춧가루 맵대. 어, 소스 진짜 맛있다.
응. 어, 잔인한 거 먹을 때.
<laughs> 우리 공주 밥순이 아이가. 돈가스 모자람.
음.
남을 줄 알았는데.
신기하네.
이거 소스 맛있네.
우리 표준말 좀 쓸까? 남가놨다 이런 말 하지 말고.
난가났니? <laughs>
남겨놨니?
난가나 가겠지.
난가 안 하지?
난가는 <laughs> 사투리고.
뒤에 끝만 올리면 서울말 아이가?
남겨뒀니? 이렇게 한 건가?
남겨뒀어? 하겠지.
오.
오. 1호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일본말.
뭐야 너?
오겐키 데스까?
응? 왜 그랬을까? 죽었지? 여자 주인공.
누가? 아, 알아버렸어?
응. 방에서 시체로 발견.
왜 또? 늙어 죽진 않았을까, 아이가?
심장, 늙어 죽어. 심장마비인가? 몰라.
아니, 늙어 죽진 않았지.
50몇 살. 이 소스 진짜 맛있다. 와, 양 많네. 내가 너무. 그냥 국수 양을 알 수가 없어. 삶았는 거 진짜 많이 남았네.
배부르다. 너무 매워서 물배 채웠다.
그렇게 맵진 않는데. 고춧가루도.
입 주변이 따끔따끔거리는 매움이야. 그래서 더 힘들어.
야, 그만 먹는다.
아, 매워라.
그 정도야? 시집 갈 때 엄마가 가르쳐줄게, 레시피.
요즘 커미션 다 했어?
어?
커미션 할 거 다 했어?
아니?
<laughs> 멀었어?
하하. 해달라는 그래도 몇 개 끝냈어.
우리 강아지 방학 때 뭐 할 거야?
아야, 그림 그릴 건데.
그림 그릴 거야? 엄마한테 고춧가루 좀 달라 해야겠다. 안 매운 거 엄마한테 있지 싶다. 요새 사는 고추가 좀 다 매운 거 같아.
아빠가 안 매운 거 사자는데 엄마가 안 산다 했어.
헐. 근데 얼마 전에 애들이랑 놀러 갔을 때 애들 그거 부르면서 헤드뱅잉 하고 난리 났었지.
응. 애들이 아파.
어, 영어로 부르더라.
아, 니도 했어?
<laughs> 어? 아니, 아니지.
그 노래 영어잖아.
어? 난 그 노래 몰라. 아파트 아파트밖에 몰라.
오늘 설거지 해주면 엄마 5만 원 준다.
짠.
짠.
짠. 잘 먹었습니다.
아, 명지 손톱 아시나
오늘 힘을 보였어요, 너.
내가 거짓말.
I love you들.
아, 좀.
I love you들. 아빠 다 해?
비시바큐.
잘 먹었다.
아, 찰칵 됐는데.
치웁시다.
찰칵 됐는데.